보니까 창업주 CEO가 지금 안 보이는데 우리가 창업을 하는 거는 쉬운 결정이 아니죠, 그죠? 여러분들 중에 혹시 창업 계획하시는 분 있나요? 고개 이렇게 끄덕여 주세요. 창업할 계획이다. 창업할 계획이 있는 청년들이 없진 않네요, 그죠? 근데 분명한 건 확실히 신생 조직을 세우거나 신생 기업에 들어가는 것을 많은 사람들이 어려워합니다. 그죠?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목회자가 개척교회를 세우거나 성도가 개척교회에 출석하는 것은 상당히 어려운 결정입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뭐라고 생각해요? 체계가 갖춰지지 않았기 때문이죠. 전통이 있는 곳은요, 어느 정도 시간을 거치고 사람들을 거치면서 체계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막 자리 잡기 시작하는 곳, 아직까지 자리 잡지 못한 곳, 거기에는 체계를 세워가는 과정 중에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체계를 만들어가는 일이 쉽지 않죠. 상당한 에너지가 듭니다. 시간과 노력이 들어가요. 이처럼 새로운 조직을 세우는 것, 새로운 질서를 형성하는 것, 이것은 결코 쉬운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오늘 이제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 말씀을 우리가 읽었는데 이 구절은요, 하나님이 하늘과 땅의 모든 것들을 창조하셨고 우주의 질서와 체계를 세우셨다는 선언입니다. 이 짧지만 강력한 선언은 우리 신앙의 기초를 이루는 신앙 고백이죠. 이 고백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하나님이 어떤 일을 행하시는지를 믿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이 고백은 우리의 삶에 역사하는 힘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시간 하나님의 창조 속에 드러나는 하나님의 성품과 하나님의 일하심을 묵상하며 이를 고백하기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 삶 속에 이 고백이 어떤 힘으로 작용하는지 발견하는 은혜의 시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의 창조 사역 속에 드러나는 하나님의 어떠하심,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먼저 하나님은 무한하신 하나님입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은 무한하신 하나님이다. 무한하다는 것은 한계가 없다는 거죠. 본문에서 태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태초에는 모든 것의 원초적인 시작점을 의미합니다. 그전에는 그야말로 무의 상태였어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태초에 천지가 창조되었다.
그때 비로소 시간도 공간도 시작되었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런데 아무것도 없는 그때 그곳에 누가 계셨죠? 하나님이 계셔서 창조를 시작하셨다는 거죠. 하나님은 계셨다는 거예요. 시공간이 형성되기도 전에 하나님은 존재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우리는요, 지금 여기에 있죠. 지금 여기에 있습니다. 그죠? 어제는 거기에 있었죠. 그죠? 어제 어디에 있었어요? 집에 있었어요? 네, 어제는 집에 있었고, 어제는 MT에 가 있었고, 어제는 어딘가에 있었고, 그죠? 내일 또 어딘가에 있을 겁니다. 그죠? 우리는요, 시간을 벗어날 수 없고 공간을 벗어날 수 없어요. 인간이기 때문에, 유한한 인간이기 때문에. 그러나 하나님은 시공간에, 그 시공간의 한계에 매이지 않는다는 거죠. 우리 규현이 이제 내일 군대에 입대합니다, 여러분. 내일은 이제 군대, 네, 이제 입영 열차 요즘엔 없죠. 입영 열차는 <laughs> 네. 입영 열차는 없지만 어쨌든 군대 훈련소 입영소에 있을 겁니다. 훈련소에 있을 겁니다. 자, 그래요. 우리는 어쨌든 이렇게 시공간의 한계에 매이지만 하나님은 시공간의 한계에 매이지 않는다는 거죠. 하나님은 시간을 초월하여 영원합니다. 영원 전부터 계셨고 영원까지 계십니다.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때는 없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좀 어려운 표현으로 공간을 초월하여 편재합니다. 편재. 네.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곳이 없다는 말이에요. 어디에나 계신다는 말이에요. 좀 더 어려운 말로 하나님은 무소부재하십니다. 없는 곳이 없으시다는 거죠. 다시 말해 하나님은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받지 않습니다. 우리는 시공간의 제약 속에 살지만 하나님은 시공간을 초월해 계시고 아무 것에도 매이지 않습니다. 그분에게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습니다. 그분은 여기에도 계시고 저기에도 계십니다. 창조주 하나님은 그래서 시간의 주인이시고 공간의 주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이 시공간의 주인이라는 것을 또 어디서 발견할 수 있습니까? 우리는 이 사실을요, 우주의 질서 속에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질서가 무엇이죠? 질서, 질서, 질서 이야기하는데 그게 뭐라고 생각해요? 질서. 질서란 제자리를 지키고 제 시간을 지키는 것을 말하죠. 우리가 지금 캠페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38일 성경언약 캠페인을 진행하고 있는데 캠페인 도서 성경은 과연 믿을 만한가, 이 책에서 5장을 보면요, 우주의 천체들이 얼마나 정교하게 작동하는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굳이 제가 뭐 태양과 지구와의 거리, 공전주기, 자전주기, 지구의 기울기 뭐 이런 숫자들을 나열하지는 않겠습니다.
그것을 나열하지 않아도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는 것은, 알고 있는 것은 지구와 태양과 달과 별들이 중력에 의해서 서로 간에 아주 정확한 거리를 유지하고 있고 정확한 시간표에 따라서 움직이고 있다는 거죠. 천체들이 제자리를 지키고 제 시간을 지키고 있습니다. 천문학자 중에 한 명인 로버트 야스트로 교수는 지금 유지되고 있는 이 우주의 질서가 조금만 어긋나더라도 천체들이 서로 충돌하고 지구상의 생명체도 전멸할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다른 과학자들도 마찬가지예요. 우주의 천체들 간에 상호작용하는 그 중력이 균형을 잃게 되면은 우주가 붕괴하고 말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처럼 우주의 모든 천체가 정확하게 운행하고 있다는 사실은 그 자체로 우리에게 시사해 주는 바가 있습니다. 우리에게 말해주는 바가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그 배후에 역사하고 계시는 전지전능한 초월자가 계시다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온 천지 만물을 홀로 창조하셨을 뿐만 아니라 이를 지금도 조화롭게 질서 가운데 보존하고 있습니다. 느헤미야 9장 6절 말씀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직 주는 여호와시라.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과 일월 성신과 땅과 땅 위의 만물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지으시고 다 보존하시오니 모든 천군이 주께 경배하나이다. 아멘. 또 히브리서 1장 3절에서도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공간을 초월하여서 이를 창조하신 하나님은 시간과 공간의 주인입니다. 온 천지 만물의 주인이십니다. 그리고 시공간의 주인이신 하나님은 모든 우주 만물이 제자리와 제 시간을 지키며 그분의 질서 가운데 운행하게 하십니다. 우리는 무한하신 하나님을 우리의 창조주라고 고백합니다. 반면에 여러분, 진화론자, 유물론자들이 주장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러쿵 저러쿵 복잡하게 이야기해도 결국에는 그들이 우연에 기대고 있다는 겁니다. 이 모든 천지 만물이 우연히 생겨났고 아무런 목적도 없이 저절로 유지되고 있다는 거죠. 기껏해야 100년도 채 살지 못하는 게 인간입니다. 그런 인간이 아주 오랜 과거에, 그러니까 태초에 아무것도 존재하지 않던 그때에 일어난 일에 대해서 보지 못했다는 이유로, 자신의 이해를 뛰어넘는다는 이유로 초월자를 인정하지 않고 우연이라는 말로, 저절로라는 말로 광활한 동시에 정교한 우주의 기원과 작동 원리를 설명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이것이 더 과학적이라고 이야기하죠.
아니요. 과학은 질서를 연구하는 학문입니다. 자연 속에서 법칙을 발견하는 학문입니다. 우연히 저절로 그렇게 됐다고 주장하는 것이 어떻게 더 과학적일까요? 이것이야말로 모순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것보다는 자연 속에 존재하는 정교한 질서와 법칙을, 이것을 설계한 설계자가 있다고 믿는 쪽이 훨씬 더 합리적이고 과학적이지 않습니까? 물론 우리가 성경을 믿고 하나님을 믿는 이유가 합리성 때문이 아닙니다. 과학성 때문이 아니에요. 다만 하나님과 그분의 말씀이 그것을 모르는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우리의 믿는 바가 비합리적이거나 비과학적이지 않다는 겁니다. 과학과 성경이 마냥 대립하는 관계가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 보통 그런데 인체나 생명체를 또 소우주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죠? 우주 만물은 뭐 어디에나 계시고 영원하신, 그래서 시공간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의 질서를 따라 붙들려 있고 운행합니다. 우리는 이를 믿습니다. 그리고 이 믿음은 광활한 우주의 질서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우리 생명체를, 우리 인체를 소우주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 하나님의 질서가 적용됩니다. 각자의 인생을 향한 하나님의 시간표가 있고 하나님의 지도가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하나님의 설계를 따라서 하나님의 질서를 따라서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는 때때로 삶 속에서 하나님이 일하시는 타이밍을 기다리지 못합니다. 하나님이 있게 하신 자리를 이탈하려고 합니다. 하나님 좀 더 빠르게, 좀 더 속히 나의 기도에 응답해 주시면 안 됩니까? 또는 하나님 더 나은 자리, 더 높은 자리는 없습니까? 제가 더 나은 대우를 누릴 수는 없습니까? 이런 모습으로 반응하곤 한다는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의 시간표가 정확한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있게 하신 자리야말로 내가 있어야 할 자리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역사의 주인이시오 만물의 주인이신 하나님이 있게 하신 자리에서 하나님의 시간표를 따라서 살기로 결단하며 나아가기를 축복합니다. 계속해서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 고백 속에 발견되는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두 번째 한번 따라해 봅시다. 하나님은 전능하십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세요. 창조하다라는 뜻을 가진 히브리어 단어는요, 바라입니다. 바라. 성경에서 이 단어가요, 총 48번 나와요. 그런데 흥미롭게도 이 단어의 주체는, 주어는 항상 하나님입니다. 우리가 평소에 독창적인 아이디어를 가지고 있거나 뭔가를 잘 발명하는 사람들에게 뭐라고 이야기하죠?
창조적이다, 창의적이다, 독창적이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하지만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창조, 하나님만이 주어가 되는, 하나님만이 주체가 되는 창조, 이 바라는 차원이 다른 단어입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진정한 창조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곧 무에서 유를 만드는 창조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창조는 하나님의 영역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만이 행하실 수 있는 이 창조 사역 가운데, 창조 가운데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발견하고 이를 찬양합니다. 사람들 중에 그 누구도 무에서 유를 만들어낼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해 아래 새 것이 없다라고 이야기하죠. 맞습니다. 인간이 만들어낸 성과물은 온전한 새 것이 없습니다. 인간의 관점에서 창의적으로 보여도 창조주 앞에서는 그저 모방에 불과합니다. 저작권과 특허권을 많이 가지고 있으면 창조적인 사람입니까? 좋습니다. 그러나 그 사람들이 저작해내고 발명하는 그 저작물들과 특허물들의 영감들을 어디서 얻을까요? 하나님의 만드신 그 피조물에서 얻는 것 아닌가요? 우리는 무에서 유를 만들지 못합니다. 우리에게 진정한 의미에서의 창조는 결코 닿을 수 없는 영역입니다. 오늘 설교 제목 여러분 뭔지 아세요? 무죄입니다. 오늘 여러 차례 묻더라고요. 안 그래도 그 주보를 만드는 자매도 그렇고 저 미디어 팀에서도 목사님 제목을 무죄로 주셨던데 무죄를 띄울까요? 아니면 지금 제목이 없다는 말인가요? 이렇게 많이 물어보더라고요. 제가 왜 이 설교 제목을 무죄로 정했을까요? 네, 못 정해서. <laughs> 네, 맞아요. 못 정해서. 제가 설교를 쓰면서요, 늘 이렇게 창의적인 제목을 생각하려고 노력합니다. 별로 창의적으로 안 보여도 노력해요. 이렇게 나름 애를 쓴다고요. 이렇게 여러분들 봤을 때 굉장히 저게 무슨 창조적이야 이렇게 얘기하겠지만 굉장히 어떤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내기 위해서 이게 나름 제 스스로는 창의적인 영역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제목이. 어쨌든 여러분들이 제목을 들었을 때 아, 설교 듣고 싶다 이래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이 나름 이렇게 신경을 쓰는데, 근데 이제 그런 거죠. 오늘 이 말씀을 오늘 설교를 쓰면서 이렇게 설교 제목을 무죄라 정한 이유는 하나님 창조 앞에서 아, 내가 이 창조의 영역에서 참 무능하구나, 이것을 다시 고백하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창조 앞에 저의 무능을 고백하면서 이렇게 무죄라고 정한 겁니다. 하나님의 창조 앞에서는 우리가 뭐 창의적이다, 창조적이다 하는 것들이 너무 미약하다는 거죠. 사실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죠. 네, 그래서 무죄라고 정했습니다. 그것도 맞아요. 생각이 안 났어요, 제목이.
근데 여러분, 창조에서만이 아니에요. 창조에서만이 아닙니다. 우리는 삶의 여러 영역들에서 스스로의 무능과 무기력함을, 무력함을 경험합니다. 특별히 인생의 고난과 어려움을 만날 때 그렇죠. 이와 같은 것들은 늘 어디에 있어요? 늘 나의 머리 위에 있습니다. 나의 한계를 시험합니다. 그리고 때때로 이 고난과 어려움 가운데 직면하는 스스로의 그 무능함과 무력함은 우리를 좌절하게 하고 낙담하게 합니다. 도저히 혼자 힘으로는 일어날 수 없는 지경에까지 이르게 만듭니다. 그때입니다. 그때 우리가 창조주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의지해야 합니다. 창조하실 뿐만 아니라 지금도 능력으로 온 천지 만물을 다스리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간섭, 하나님의 개입을 의뢰해야 합니다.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이 나도 지으셨음을 신뢰하고 나의 고난 가운데 힘주시기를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가 전능하다 고백하는 하나님은 우리에게 능력 주시고 은혜 베풀기 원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제 동계 수련회로부터 이제 꽤 오랜 시간이 지났습니다. 그죠? 지난 동계 수련회의 주제가 무엇이었나요? 갓생 살기였습니다. 갓생 살기. 갓생 살기였는데 제 아직 카톡 프로필이 안 바뀌었어요. 알고 있나요? 알고 있는 사람은 그래도 저에 대해서 관심이 어느 정도는 있는 사람들인 거죠. 그죠? 저희가 카톡 프로필을 바꿨는지 안 바꿨는지 모르는 사람들은 네, 그냥 아직까지 우리는 어사인 걸로, 그죠? 어색한 사이인 걸로. 그래요. 제가 아직까지 갓생살기를 안 바꿨습니다. 그거는 결코 귀찮아서가 아닙니다. 귀찮아서가 아니에요. 오늘 기다렸어요. 오늘 우리 나가서 벚꽃 이제 사진, 그 벚꽃 앞에서 사진 찍고 바꾸려고 제가 이제 기다렸던 겁니다. 기다리고 있었는데 안 믿는 얼굴들이네요. 그죠? 갓생살기, 우리가 그 수련회를 통해서 배운 게 뭐예요? 어떤 걸 배웠죠? 어떤 걸 배웠나요? 사람들이요, 질서 있는 삶을 원한다는 거예요. 사실은 자신의 삶의 질서가 잡히고 규모가 생기고 균형이 유지되기를 바란다는 거예요. 자신의 인생이 혼돈 속에 있기를 바라는 사람이 있을까요? 없습니다. 다들 흥청망청 놀고 먹는 거 좋아하는 것처럼 보여도요, 사람들 내면에는 혼돈이 아니라 질서를 추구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시간 관리, 인맥 관리, 내 방 정리, 인생의 모든 것이 제자리를 찾으면 좋겠고 제 시간에 맞게 착착 진행이 되면 좋겠죠.
여러분, 그렇다면요, 더더욱 하나님을 찾아야 한다는 거죠. 무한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찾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 하나님이 질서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이 질서를, 우주의 질서를 붙들고 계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진정 우리 삶의 질서를 바라고 균형을 원한다면은 하나님을 찾아야 됩니다. 하나님께 나아가야 됩니다. 그 능력으로, 말씀의 능력으로 온 우주를 붙들고 계시는 하나님께 나아가야 됩니다. 그분께 우리 인생을 맡겨야 되는 거죠. 의뢰해야 되는 거죠. 그때 비로소 우리 인생의 질서를 찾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인생이 균형을 찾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온 우주 만물을 지으시고 이것을 지금도 말씀의 능력으로 제자리에 제 시간에 붙들어 두시는 분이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 앞에 우리의 한계를 인정하고 우리의 무능을 고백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타이밍을 따라 살기로, 하나님이 있게 하신 자리를 지키기로 그분 앞에서 결단해야 합니다. 그리할 때 온 우주의 질서를 유지하시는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도 질서 있게, 규모 있게 그분의 시간표대로, 그분의 지도대로 이끌어 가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 고백은 단지 진화론에 맞서기 위한 고백이 아닙니다. 우리 각자 인생에 살아 역사하는 힘이 있는, 살아 역사하는 믿음의 고백이요, 능력의 선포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그와 같은 고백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자, 이 시간.